생생한 중국어의 세계 중국어 생중계 시간입니다. 오늘은 에피소드 69번 69 69 69. 우리나라 사람들은 69라는 숫자를 조금 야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중국 사람들은 69를 아주 행운의 숫자로 생각합니다. 6이라는 숫자는 일이 술술술 잘 풀린다라고 해서 666 666 이런 숫자 좋아하거든요. 물론 기독교에서는 666이 악마의 숫자라고 하지만 또 중국에서는 666라고 하면 일이 막 술술술 잘 풀리는 걸 나타내고요. 九 9라는 숫자는 오래오래 되다라는 뜻이죠. 어떤 일이 오래오래 잘 유지되다는 뜻이어서 六九六九라고 하면 아주 좋은 뜻으로 쓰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린 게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준비한 내용이 원래 천지빼까리야, 이게 사투리잖아요. 천지빼까리야, 세삐리다, 세불었다. 이게 지금 제가 경상도 전라도 사투리를 흉내를 내봤는데 맞는지 모르겠네요. 천지빼까리야, 세삐리다, 맞나? 세삐리다, 세삐리다, 세불었어. 에이, 아무튼 이런 표현이 돼요. 이 말 자체는 굉장히 흔하다는 뜻이잖아요. 흔하다. 그래서 제가 이 중국어 생중계 책을 만들면서는 단어를 이걸 준비했어요. 이거 있죠. 抬头不见低头见 이거예요. 抬头不见低头见. 고개를 들면 抬头 고개를 들면 不见 안 보이지만 低头见 고개를 숙이면 보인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안 볼 수가 없다. 두 사람이 어쩔 수 없이 자주 봐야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같은 회사의 동료이거나 같은 마을에 살거나 뭐 부부이거나 가족이거나 같은 뭐 학교 동료거나. 그래서 야, 내가 그 사람 어떻게 안 볼 수 있니? 맨날 보는데. 이런 표현할 때 바로 抬头不见低头见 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제가 이거를 약간 의미를 헷갈려서 천지빼까리야랑 좀 섞어서 썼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나는 그와 안 볼 수가 없어. 우리는 맨날 보는 사이야 라는 两人两人经常见面 두 사람이 맨날 만난다는 표현은 바로 이거 抬头不见低头见 요걸 쓰시고요. 진짜로 흔하다는 표현 있잖아요. 천지빼까리야 맨날 봐. 이 표현은 바로 이걸 쓰시면 돼요. 바로 이겁니다. 아주 흔하다는 표현은 比比皆是라는 표현이에요.
여기 나와 있는 이 比比라는 표현이요. 比比가 바로 이거 I 이거라고 해서요. 하나하나가 연결돼 있다. 즉 모든 것이 다 연달아서 到处都是 모든 곳이 다 이거다. 즉 形容极其常见 대단히란 말이죠. 极其 대단히 常见 자주 보이는 것. 그래서 우리 HSK 시험에도 많이 나오는 성어가 바로 이거예요. 比比皆是,比比皆是,比比皆是. 즉 비일비재하다라는 말입니다. 비일비재하다, 흔하다. 그래서 이 말을 차라리 천지빼까리야, 세피리스 이렇게 쓰는 게 낫고요. 참고로 여기에서 이 皆란 단어 있죠. 이거 잘 기억해 두세요. 이 단어. 皆란 단어는 모두 다라는 뜻으로 여기는 皆가 바로 요거예요. 都란 뜻입니다. 都가 皆고 皆가 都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이제 여기 여러분들에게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요걸 알려드릴게요. 아주 흔하다. 자주 봐서 신기하지도 않아. 흔히 볼 수 있어라는 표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방금 말했던 이제는 이거 뭐 봐도 신기하지도 않아. 흔해. 屡 이게 누차 할 때 누자예요. 누차, 거듭, 여러 번. 屡屡见 여러 차례 봐서 屡见不鲜 신선하지 않다. 屡见不鲜屡见不鲜屡见不鲜 너무 자주 봐서 누차 봐서 신기하지 않다. 신선하지 않다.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린 분이 밑에 한글 봐보세요. 맨 밑에 이거 두 개 있죠. 이거 두 개 보시면 무엇 무엇은, 즉 제가 지금 이제 스마트폰 智能手机로 넣어놨는데 이걸 빼고 여러분들이 여기에 들어갈 단어는 이제 우리가 원하는 단어를 넣으면 되고 형광색으로 되는 이 부분만 우리가 외우는 거예요. 原来原来 원래는 不为人知 여기에서 이 为란 단어는 이성으로 읽으시면 돼요. WEI 이성이고요. 不为 여기서 为는 피동으로 被란 말이에요. 被 뭐뭐에 의해서 뭐뭐 되다. 그래서 사람들에 의해서 알려지지 않았다. 이런 말이에요. 不为人知 즉 아는 사람이 거의 없는데 原来不为人知可是现在呢？现在已经 이미 屡见不鲜了. 이미 너무 많이 봐서 이젠 신선하지도 않아. 즉 불과 5년 전, 10년 전, 20년 전, 30년 전에는 와 신기하다 이런 게 다 있구나 라고 했던 물건이 지금은 이제 너도 나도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阿猫阿狗阿猫阿狗 개나 소나 다 가지고 있는 너무나 흔하다 이런 표현을 쓸 때 바로 原来不为人知现在已经屡见不鲜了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지빼까리야 C 플러스 이 표현은 屡见不鲜 또는 조금 전에 위에 나왔었던 比比皆是 비일비재하다 정도로 외워두시고요. 그 다음에 원래 우리 교재에 쓰여있는 抬头不见低头见的 이 표현은 아, 우리가 안 볼 수가 있나, 내가 그 사람 맨날 보는데 자주 본다, 안 볼 수가 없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69번 에피소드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도 여러분들 교재에 잘 옮겨 써보시고요. 그리고 구독하기하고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주변 친구들에게 이렇게 좋은 중국어 방송이 있다 좀 알려주시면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